절기법 경칩과 춘분. 봄의 기운이 깨어나는 순간입니다. 자연은 다시 한번 생명을 노래합니다. 경칩은 양력 3월 5일경으로 우수와 춘분 사이 봄의 한가운데쯤이며, 경칩은 놀랄경, 숨을 칩. 땅속에서 겨울잠을 자던 벌레들이 놀라 깨어나는 때이며, 얼었던 땅이 풀리고 식물들의 새싹이 얼굴을 내밀기 시작합니다. 생명의 기운이 대지 위로 올라오는 시기. 춘분은 양력 3월 21일경이며 태양의 중심이 춘분점에 있을 때입니다. 태양이 적도 위를 똑바로 비추어 낮과 밤의 길이가 같아지는 날. 춘분점은 태양이 남쪽에서 북쪽으로 적도를 통과하는 지점. 그 순간 봄은 완전히 균형을 이루며 무르익습니다. 입춘부터 춘분까지는 태양의 봄, 춘분부터는 기온의 봄. 자연은 균형 위에서 다시 피어납니다. 모든 생명은 지금 깨어나고 있습니다. 보경명리와 함께합니다.